아무튼 이런 슬픈 사연이 있어서 사람들이 아카자, 하쿠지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보는 내내 어? 아카자는 이고 코유키는 못인데? 쉬는 기간 동안에 귀칼을 보고 왔습니다. 영화관을 크게 잘 안 가요. 왜냐면 돈 아깝기도 하고 막 그런데 좀 좋은 관 가려고 하면 되게 비싸잖아요. 또 안 좋은 관 갈 거면은 볼 이유가 없고. 나중에 넷플릭스 풀리면 보거나 그냥 집에서 유튜브 슥슥 보거나 하고 마는데 이번에 쇼츠 두 개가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서 기분이 좋은 거야. 아, 이거 후기 영상 지금이라도 좀 찍어볼까? 친구 한 명 데려다 갔거든요. 제 친구 중에서도 약간 아오이 히로 같은 <laughs> 아카자 빠돌이가 있어요. 빠순이구나. 빠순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토리 라인이나 엔딩 결말 그런 걸 제가 다 아니까 알고 갔는데 되게 다르긴 하더라고. 확실히 재밌더라고 이게. 지금 뭐 이게 박스오피스 1위라고 하던데 지브리를 꺾었대요. 지금 귀칼이. 아시나요? 아무튼 진짜 좀 이제 제대로 된 스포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일단 무한성편은 시노부 대 도우마, 제니츠 대 카이가쿠, 탄지로 기유 대 아카자 전인데요. 일단 처음에 시노부 대 도우마 전으로 시작을 합니다. 전 사실 시노부한테 큰 호감이 없었어요. 전 약간 진성 주인공 빠기 때문에 그 외의 캐릭터들, 특히 주인공과 주인공의 가족한테 약간 모질게 구는 그런 기억이 남아있다 하면은 좀 크게 호감이 안 가거든요. 예쁘네, 되게 매력있다 싶지만 크게 막 제 막 심장을 울리는 그런 캐릭터까지는 아니었어요. 확실히 이번에 너무 멋있더라고. 도우마가 진짜 개사기 혈귀라 생각을 하거든. 귀살대들은 호흡을 통해서 몸을 강화하잖아요. 근데 도우마의 기술이 부채로 이렇게 얼음을 쫙 해가지고 공중에 그 얼음들을 인간이 들이마셨을 때 폐에서부터 점점 얼어붙게 하는 그런 약간 소금절이를 걸고 시작하는 거야, 포켓몬처럼. 그래가지고 굉장히 불리한데 시노부가 심지어 체구가 되게 작아요. 키가 막 150 이럴 거야. 나랑 엇비슷할 거야. 160이 안 넘는 걸로 알아. 되게 키가 작고 손도 작고 힘도 약해가지고 본인 스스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내 손은 왜 이리도 작을까? 하고서 뭔가 아쉬운 마음과 한탄스러운 마음? 그런 걸 갖고 있는 캐릭터란 말이에요, 시노부가. 그런 와중에 제 사이코패스 같은 도우마를 상대하면서 장렬하게 일단 전사를 합니다. 도우마에게 흡수당했어요. 사실 시노부 편은 이게 지금 말하면 안 되긴 해. 왜냐면 시노부 편은 다음 편이랑 이어지는 반전이 숨어있기 때문에 지금 말할 수가 없어. 활의 신 이걸 보고서 진짜 너무 감동적인 거야. 활의 신 탁 쓰고서 결국에는 얘 또 상현이 된 카이가쿠랑 싸운 거니까 얘한테 맞은 상처 때문에 온몸에 막 전기가 이렇게 막 통하는 그런 상처가 나가지고 기절을 해요. 그리고 기절을 상태로 삼도천으로 가서 삼도천 건너에 있는 스승님을 보게 돼. 이렇게 서로 그 강을 가운데 두고서 바라보고 있는데 막 제니츠가 막 울면서 내가 카이가쿠랑 잘 지내보려고 했는데 편지도 쓰고 잘 지내보려고 했는데 못 그랬어. 내가 너무 미안해 하면서 막 울어요. 할아버지가 젠이츠 넌 내 자랑이다 라고 하는데 아, 또 눈물 나네. 너무 감동적인 거야. 그 장면이 진짜, 진짜 너무 눈물 폭탄인 거야. 되게 짧은 장면이거든? 그리고 그 할아버지가 자신의 그 뭐하지? 소속에서 오니가 발생했다는 이유로 스스로 할복해서 죽었거든? 근데 할복해서 죽는데 원래 할복을 할 때는 본인이 본인 배를 찌르고 그 뒤에서 다른 조수든 누군가가 목을 쳐줘야 되는데 그럴 사람이 없어가지고 누가 쳐주지도 못하는 상태로 본인이 그냥 할복한 상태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있던 거야. 그 고통 속에. 이렇게 또르르르 울으면서 젠이츠 넌 내 자랑이다 라고 하는데 아니 이 할아버지가 뭔가 너무 귀엽고 불쌍한 거야. 그래서 눈물이 나는 거 있지. 뭔가 되게 우는 거 불쌍하고 귀엽고 약간 좀 그렇지 않아요? 좀 치이카와 같아서 뭔가 마음이 또 같달까? 아무튼 진짜 이 장면이 저는 제일 감명 깊은 장면이었습니다. 아카자의 일생. 가난하게 태어나 아빠가 큰 지병을 앓고 있음. 그래서 소매치기, 도둑질, 존나함, 싸움도 존나함. 그렇게 번 돈으로 아빠를 치료할 약값을 구합니다. 다른 사람의 재산을 탐해서 제 가족의 배를 부풀리는, 저는 정말 안타깝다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에는 복지라는 게 없었을 거고 보험이라는 것도 없었을 거고 국가도 누구도 이들을 구조해주지 않았을 건 압니다. 하지만 그렇게 돈을 빼앗긴 누군가도 설렁탕을 먹이고 싶은 김첨지의 아내 같은 그런 상황이 있었을 텐데 그들은 어떤 죄가 있을까요? 전 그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아빠가 그걸 알고 살자를 함. 개충격. 넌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러지 말아라. 이렇게 약간 말을 하고 이 죄는 아버지가 대신 가져가 줬다 라고 봐요. 그리고 그 뒤로 아카자는 약간 멘탈이 나가서 막 더 싸워요. 그러다가 코유키의 아빠, 유명하죠? 그 순애의 주인공 코유키의 아빠 사범을 만나게 되어 쳐맞습니다. 코유키 아빠가 처음에 오자마자 하는 말, 처음에 데려오자마자 하는 말, 하하, 내 아내는 딸이 간병하다가 포기하고 살자 했단다 라고 웃으면서 말을 합니다. 아카자한테. 아카자도 좀 당황한 것 같았지만 별 신경 쓰지 않고 아카자의 코유키 간병이 시작됩니다. 그래가지고 코유키도 죽고 코유키의 아빠도 죽고 그 둘이 죽어버립니다. 본인이 약해서, 나약해서, 한심해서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계속 의미 없는 강함만을 추구하죠. 아무튼 이런 슬픈 사연이 있어서 사람들이 아카자, 하쿠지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보는 내내 어? 아카자는 이고 코유키는 못인데? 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들었습니다. 개지린 인성을 가진 코유키가 더 그 박수갈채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왜냐면 코유키는 계속 천국을 가지 않고 계속해서 하쿠지를 지켜보면서 기다렸어. 그걸 지켜보는 코유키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카마도 탄지로가 아카자의 입장이었으면 그랬을까? 저희 탄지로였으면요, 3시간 자고 남은 21시간 무호흡 노동해가지고 빚 갚습니다. 아빠 약 존나 사와요. 대감마님 앞에 다 실어놨습니다. 대감마님 이걸 다 깨놨습니다. 대감마님 바지 다 갈아놨습니다. 아이고 누님 <laughs> 이러면서 일 겁나 열심히 했어. 상하자 존나 뛰었어. 쿠팡 노가다 존나 뛰었어. 진짜로. 탄지로였으면 지옥에서 부디 죗값을 다 치른 다음에 코유키를 행복하게 해주면 좋겠네요. 아까 말한 친구가 아직 히카를 끝까지 안 본 친구인데 나도 모르게 아, 탄지로 이제 어떻게 될까? 라는 말을 했을 때 탄지로? 오니 되잖아! 라고 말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어? 나 안 봤는데 진짜야? 진짜야? 이래가지고 이게 왜 오니가 되냐면은 네즈코도 죽고 젠이츠도 죽고 주변 친구들 다 죽은 거야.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무잔이랑 맞다이 뜨는데 무잔이 날 이기고 싶나? 그렇다면 너도 괴물이 되어야 될 것이다 하고서 자기의 피를 받기를 요구해. 그래가지고 그 피를 받고 오니가 돼서 무잔이 쓰러뜨리고 모든 걸 참회하고 자살하고 끝나라고 거짓말 해줬거든요. 그냥 갑자기 지어낸 건데 <laughs> 그게 믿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끝나라고 했어요. 근데 그 친구는 다시 볼 때 뭐야, 그런 스토리가 아닌데? 하고서 좀 뭔가 괜찮아지겠죠? <laughs> 네.